24년 7월 19일 도봉산역에 왔습니다. 도봉산역에서 본 도봉산. 비가 온다고 해서 우중산행을 위해 도봉산역에 왔습니다. 원래는 도봉산 3대 계곡 무수골이 있는 21코스가 예정이었었습니다. 우중산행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안 오고 해만 짱짱 쪘습니다. 원래는 우중산행, 비 올 때 산행하면 좋죠, 여름에. 헐,
도착.
북한산 둘레길이기도 한 서울 둘레길 21코스를 가기 위해 북한산 탐방 안내소를 갔더니 폭우로 통제. 무수골 등 계곡이 멋있는 곳인데 북한산 국립공원 전체가 출입 통제, 둘레길도 통제. 수락산 자락길로 가겠습니다. 서울 둘레길. 저 건너편 수락산으로 가야지 뭐. 좋네. 아래 창포원으로 건너가세요. 여긴 여전한 야채. 서울 둘레길 안내센터 첫 번째 안내센터. 코스. 자, 1코스. 1코스는 창포원에서 오른쪽으로 해서 상도교를 건너갑니다.
서울 창포원 이거
종이 이거 잘 간수해야겠다. 이거 종이 그냥 물러서 터지겠네. 아, 저 건물 보이게?
네. 아, 이게 집에 밀어넣어 얼굴.
자, 아이고, 서울 둘레길은 2014년 최초 개통했을 때는 8개 코스였습니다. 한 개 코스당 평균 20km. 근데 사람 심리가 한 개 코스는 다 하고 싶어 하잖아요. 이게 일반인들한테 좀 힘들죠. 그래서 2024년 4월 8개 코스를 총 21개 코스로 세분화했습니다. 그 중에서 도시로 내려가지 않고 주로 산길인 코스는 1 수락산 1코스, 2코스 불암산, 그리고 3코스는 불암산에서 내려가는 코스, 그리고 5코스 광진구 아차산 쪽, 12코스 관악산 옆 삼성산 자락길, 그리고 16코스는 매봉산 쪽 서대문 매봉산 쪽이 있고요. 그 다음에 21코스 북한산 자락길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1코스 수락산 코스입니다. 산속에서 오르락 내리락 꼬불꼬불꼬불 아주 좋습니다. 서울 둘레길 정보는 사이트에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1코스는 도봉산역에서 출발해서 당고개 공원 갈림길까지인데 6.3km 2시간 50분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코스는 난이도는 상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둘레길 156km.
아, 이거 퇴직하기 전에 <laughs> 혼자서 한 바퀴 돌았어.
혼자서 돌았어? 서울 둘레길은 우측으로 가지만 저희는 평화문화진지가 있는 좌측으로 갑니다. 중랑천도 가까이서 볼 수 있고요. 또 사진 찍어야지.
도봉산까지.
평화문화진지래 도봉산이 보입니다.
급류파괴 이런 게
급류파기 래프팅, 진짜 래프팅 하나 개발해야 되겠는데 서울시.
이렇게 위험해요. 가지 마세요.
래프팅 해도 되겠어. 1코스 800m 지점 상도교 건너편입니다. 도봉산역에서 왔어요. 800m 오면 여기네. 아, 서울시는 돈이 많나 봐요. 뭐 리본, 화살표 이런 게 설치가 잘 돼 있어요. 근데 집값이 비싸서 뭐. 그래서 저는 서울이 아니고 인천 부평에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 사이로 해서 수락산으로 갑니다. 길 시원하다. 수락산 쪽으로 건너가야 됩니다. 상계동 가는 길, 노원구. 노원구에서 의정부 가는 차도를 건너갑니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제가 걸은 둘레길 중 서울 둘레길은 두 번째 긴 구간. 첫 번째 지리산 둘레길 290km, 서울 둘레길, 치악산 둘레길, 진도 한바퀴, 한라산 둘레길. 계속 가야지요. 샌들 신고 와야지, 샌들. 물 건너고.
아, 수락산 계곡물 좋네. 아, 물 깨끗하다. 아이고, 시원해. 오르락 내리락. 엄매, 아이고야, 어디로 가냐? 1.9km 왔네. 수락산 정상은 3.1km, 당고개 4.4km. 그래도 이렇게 계단도 있어요. 운동하시라고. 짠. 아, 바람도 불고 선선하네요. 수락산 정상 가는 길. 수락산 등산객이 가장 많이 올라가는 노원골 수락계곡으로 내려왔습니다.
와,
이게 뭐야? 여기도 있네.
완전 못 깨끗하네.
아이씨, 여기도 가자. 아, 다시 이리 가는구나.
화장실. 와, 쉬었다 가기 좋겠다. 그늘에서 쉬었다 가기 좋겠네. 쉬었다 갑시다. 거인 발자국. 거인이 거꾸로 발자국을, 몇 꼬일 발자국을 거꾸로 했나? 뒤집어졌어, 바위가. 원래는 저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냥 긴장감으로.
불암사 보였네. 네. 도봉산. 아,
영주로 갔지, 영주 부석사.
당고개 공원 갈림길. 여기가 1코스가 끝난 지점이구나. 덕릉고개 코스. 덕릉고개 코스. 500m. 6.3km 왔어요. 오늘 많이 왔네.
잘 맞춰야 돼.
수고했어. 덕릉고개 쪽으로 먹어도 되는 물이겠지. 길을 받아서. 알탕 소리가 납니다. 1코스 끝 지점하고 여기 100m 지점이 당고개역이 제일 가깝습니다. 조금 더 가도 당고개역 내려가는 길은 몇 군데 더 있습니다. 계곡을 지나가는데 그냥 갈 수 있나요? 사람이 없는 계곡으로 들어갑니다. 왜냐?
빠이빠이. 안녕. 다음에 또 봐요.